선생님, 환갑 넘은 아들이 예쁜 새장가를 갔는데 기쁨도 잠시. 새며느리가 내 전 재산을 노린다. 이거 남의 일이 아닙니다. 이천이십오 년 자녀의 황혼 재혼 때문에 내 재산 다 뺏기는 최악의 상황. 이 분 만에 막는 법 제가 딱 알려드릴 거. 가장 무서운 게 뭔지 아십니까? 바로 대습상속입니다. 만약에 내 아들이 나보다 먼저 세상을 떠나면 아들이 받을 내 재산이 누구한테 갈까요? 바로 그 새며느리한테 고스란히 넘어갈 수 있습니다. 내 피 같은 재산이 하룻밤 새 남의 손에 넘어가는 겁니다. 기가 막히죠? 그럼 이 비극을 어떻게 막을까요? 첫째, 가장 확실한 방법. 유언대용 신탁을 활용하세요. 은행과 계약해서 내가 죽으면 이 재산은 아들에게만 주고 며느리한테는 절대 주지 마라. 이렇게 내 뜻대로 상속을 완벽하게 설계할 수 있습니다. 이게 유언장보다 훨씬 강력합니다. 둘째, 법적 효력 있는 유언장이라도 반드시 작성해 두세요. 그냥 집에서 쓰지 마시고 변호사 사무실 가서 공증을 받아두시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. 유언장에 새며느리에게는 재산을 물려주지 않겠다는 내용을 명확하게 남기세요. 셋째, 자녀에게 미리 재산을 주실 때는 반드시 안전장치를 거세요. 내가 너에게 이 집을 주지만 마음대로 팔거나 담보 잡을 수 없다. 와 같은 조건을 거는 부담부 증여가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. 내 재산의 주도권을 절대 잃으시면 안 됩니다. 자, 정리합니다. 첫째, 가장 안전한 유언대용 신탁. 둘째, 최소한 유언 공증이라도. 셋째, 증여할 땐 안전장치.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자식 재혼 때문에 속 끓일 일 없으실 겁니다. 더 자세한 법률 정보와 대처법이 궁금하시다고요? 저희 노후머니 닥터 본편 풀영상에 그 모든 비법이 담겨 있습니다. 모르면 평생 후회합니다. 본편에서 꼭 확인하세요.